오늘 모빙의 처참한 99밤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내가 등장했다.
티에야, 99밤 알려준 데서 왔는데 이게 뭐야?
어허, 사회에서 부르던 이름은 있도록 여기선 티에 교관님이다. 알겠나?
티에 교관님.
한 글자도 빼지 말고 이걸 읽어보도록.
이런 말 하긴 싫지만 정말이지 사고만 치는 사촌동생 같아요. 이거 첫 영상이 달린 거잖아.
<laughs> 그렇지. 우리는 모든 채팅을 읽는다고. 근데 모빙이가 실력이 너무 안 좋아서 이런 댓글이 달려. 본 교관은 내 사람이 이런 소리 듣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프다.
그치, 좀 속상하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티에 구독과 좋아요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주 훌륭하다. 하지만 그거 말고
글쎄, 실력을 키워야 하나?
모빙이가 99밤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 실력을 좀 더 키워야 된다.
오, 실력을 키워야 해. 오.
어허, 목소리 더 크게.
실력을 키워야 해.
안 들린다. 숲이 다 떠나가도록.
실력을 키워야 한다고.
좋다. 오늘 집 못 간다. 가자.
아, <laughs> 나 집 갈래.
실력 키워야지. 빨리 들어와. 들어오라고. 20초 남았어. 이거 빨리 들어오는 것도 실력이야. 그렇지. <laughs>
<laughs>
오케이, 99밤 let's go. <laughs> 자, 시작하자마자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나무 캐는 거야.
계속. 네.
빨리 가서 나무 캐고 오자.
에, 나무요? 에, 나무.
그렇지. 어허, 지금 이 훈련소에서 그렇게 얼빠진 소리 내진 않는다. 에에 하면 안 된다.
아니, 이 정도 자유도 안 된단 말이야?
안 된다, 안 된다. 난 스파르타 디에 교관이다.
티에 교관님, 티에 돌려주면 안 돼요?
안 된다. 그거 말고도 뭐라 써 있었냐면, 바보 취급 안 받는 법, 모빙이 아니기, 다시 태어나라는 소리도 적혀 있고.
<laughs> 다시 태어나라는 말은 너무하잖아. 나도 발전할 수 있다고.
그렇지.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 내가 왔다 이거야. 내가 5780일 살아남은 사람으로서 나의 노하우를 전부 다 알려주지. 첫 번째로 해야 될 건 뭐냐면, 우리 2번 눌러서 도끼를 들어봐.
도끼.
이 도끼로 늑대를 안 맞고 잡아야 된다.
안 맞고 어떻게 잡아?
<laughs> 날 왜 때려? <laughs> 날 왜 때려? <laughs>
<laughs> 아니. 아, 오해야, 오해. 오해.
모빙이가 막 도망가다가 싸울 때 컨트롤 락, 이거 이렇게 컨트롤 락도 안 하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돌아가지고 때리고 이렇게 돌아가지고 때리고 이렇게 하는 것 때문에 댓글에서 우리 구독자 친구들이 아주 난리가 났어요.
응. 키면 좋아?
<laughs> 키면은 이제 뒤로 빼면서 싸울 수 있어. 자, 모빙, 우리 첫 번째로 해야 될 건 뭐냐? 늑대한테서 한 대도 맞지 않고 잡기.
한 대도 맞지 않고 잡기?
그렇지.
아이, 가능할까? 오.
자, 우리 늑대를 찾아보자고.
좋아.
밤이 다가오고 있지만 괜찮아. 원래 첫 번째 밤에는 사슴이 오지 않아.
오, 좋은데?
저기 보이는 늑대 빼면서 한 대도 맞지 않고 때려봐봐.
뒤로, 뒤로.
한 대 맞았고 두 대 맞았고, 잠깐, 잠깐, 더 빨리 빠져야지.
이미 맞았는데? 아, 두 대 맞았는데? 뒤로 빼면서 세 대인데? <laughs> 아, 뺐어.
<laughs>
너 뺐는데? 이상하다.
아하이, 아니야. 조금 더 뒤로 빠지면서, 빠르게 빠지면서.
오, 아, 오, 오, 뒤로 빠르게 달려져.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슈.
다시 여기 늑대 있거든? 일로 와봐. 얘한테서 빠르게 뒤로 빠지면서 한 대도 맞지 마봐봐.
알겠어. 해볼게. 아, 이미 맞아.
아, 이거 한 대 맞아.
시작부터 맞았는데 시작부터 맞은 건 어떻게 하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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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아, 안 돼! 이게 무슨 일이야. 잠깐만. 잠깐만. 나도 맞는다.
티 엄청 맞는데? 이거 교관님 자격 실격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완전 많이 맞았는데?
자,
<laughs> 맞다. 근데 우리 붕대도 없잖아.
본 교관이 돈을 좀 들고 왔다.
아.
80 로벅스를 쓰도록 하겠다.
<laughs> 감사합니다.
모빙님, shift lock은 그렇다 쳐도 달리기 제발 켜주세요. 볼 때마다 답답해요. 라는 댓글이 있었어.
<laughs> 그랬구나.
그러니까 shift를 누르면은 그 왼쪽에 식량바에 이렇게 사람의 표시가 뜨는데 이 표시가 꺼져 있으면 안 돼. 항상 동물을 잡을 때도 이 shift를 누르고 돌아다니면서 잡는 거야.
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자, 세 번째 도전.
도전! 빠져! 빠져! 야, 죽겠다! 야, 죽겠다!
안 돼!
<laughs> 맞아.
잠깐만, 이건 아니잖아. 안전하게 토토토토토.
아이, 치사하다.
<laughs>
교관님 치사하다. 나도 그거 줘라.
다시 내 로벅스 쓰도록 하겠다.
<laughs> 교관님, 거지될지도.
모빙이한테 도끼로 죽이는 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우리 창을 가져와 보자.
아하.
창으로 하면 할 수 있을 거야.
교관님 솔직히 돈 모자라죠?
나 그 로벅스 아껴야 되니까 빨리 창을 가져오도록.
<laughs>
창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이게 상자를 여는 방법이랑 그 펠트 거래자한테 가죽을 가져다 주는 방법이 있는데 상자를 열어보도록 할까?
좋아요.
왜냐면은 가죽을 갖다 주려면 늑대를 많이 잡아야 되는데 지금 늑대 잡기 힘드니까.
<laughs> 그치, 늑대 작다. 나 또 로벅스 쓰면 안 되니까.
내 마음을 정확히 알아냈어.
<laughs> 저 잘했죠?
당신을 늑대 잡는데 벌써 보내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
<laughs> 어려워요.
빨리.
저기 뒤에 교회도 있던데 열어볼까요?
좋죠.
와, 잠깐만! 와, 잠깐만! 교관님!
아, 맞다. 교회에는 신도들이 나온다. 내가 <laughs> 까먹었다.
교관님?
<laughs>
교관님! 교회 들어가도 된다 하지 않으셨나요, 교관님?
신도를 잡는 방법은 <laughs> 내가 잡아줄게.
배고파요, 교관님. 야, 교관님 잘한다. 와, 잘한다, 잘한다.
오!
<laughs> 네.
교회에는 붕대가 무조건 나와. 우리 모빙이가 <laughs> 죽을 수 있으니까 붕대를 빨리 가지러 가볼까?
좋아요, 교관님. 근데 저거 붕대 구하러 가서 바로 죽고 붕대 쓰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내가 야, 모빙, 내가 알려준 뒤로 빠지는 방법을 사용해서 저 앞에 있는 신도를 죽여보도록.
그건 괜찮은 거예요? 늑대도 못 잡는데 알겠습니다. 시프트라 시프트 두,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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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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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거야.
오!
뚠뚠뚠뚠.
오!
오, 나이스.
오!
신도들이 더 멍청한데?
<laughs> 아니, 신도가 더 쉬운데? 이거 뭐지?
여기 안에 있는 나머지 신도들을 다 죽여보자.
여기 안에 늑대 한 마리와 원거리 신도가 있다.
좋아요.
늑대들이 어그로 안 끌릴 때는 들어가서 그렇지.
돌진!
자자자자자, 빨리 빨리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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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그렇지 그렇지.
아니, 늑대도 오고 원거리도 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늑대 가죽이다. 냠냠냠냠. 엄냠냠냠.
아니, 교관님?
아 기뻐. 엄냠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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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제가 잡은 거 아닙니까, 교관님? 어라?
아 맛있다. 어이 맛있죠.
아니, 교관님, 이게 무슨. 응.
모빙아, 그러면은 들어가지 않고 여기서 이렇게 딱 벽에 붙어가지고 붕대만 쏙 가져올 수 있어.
응. 오, 어디?
쏙. 그렇지.
오!
반대편도 똑같이.
저 상자는 못 여나요?
상자를 열려면 안에 있는 신도를 죽여야 돼.
여기서 열리는 것 같은데요, 교관님?
정말요?
<laughs> 아니, 교관님.
<laughs> 아니 진짜로?
와, 창이다!
열었어? 창 나왔어?
와, 창! 네, 나왔어요.
잠깐, 여기서 열린다. 뭐야? 여기서 열린다고? 처음 알았다. 본 교관도 이 정보를 처음 알았다.
아니, <laughs> 교관님. 교관 자격증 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뭐야.
아, 여기서 열리는구나. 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 모르고 계셨다면 댓글을, 알고 계셨다면은 댓글을. 아, 창을 얻었네.
와. 와, 창이다.
아, 근데 거기서 열리는 거 진짜 상상도 못했는걸?
아니, 교관님 여지껏 한 번도 안 해보셨습니까?
한 번도 그렇게 열어볼 생각을 하지 않았다.
아니, 얘들아, 나 교관님 잘못 고른 것 같은데 어떡하지?
<laughs> 아니 왜 그래. <laughs> 창이 이제 도끼보다 사거리가 더 길어.
<laughs>
들어봐봐. 그렇지. 지금 도끼보다 훨씬 더 길지. 이만큼 더 길지.
오, 네.
그래서 멀리서 때릴 수 있다. 이제 늑대들을 한 대도 안 맞고 잡을 수 있다. 저기 앞에 늑대 보인다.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잡으러. 후.
자, 뒤로 빼면서 톡톡톡톡톡.
와라.
뒤로 빠지면서 톡톡톡톡톡톡.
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오오오오.
그게 창이야. 그거야.
아, 쉬운데, 쉬운데.
이러면 이제 첫 번째 챕터 1, 맨손으로 동물 잡는 법.
우.
챕터 2, 이제 우리가 쉬프트를 계속 누르고 다니면은 배고픔이 빨리 달잖아.
투, 빠밤. 응, 응.
배고픔 걱정을 덜기 위해서 자동 음식 생성기를 만들 거야.
오, 자동 음식 생성기? 그게 뭔데요?
티의 유튜브를 정주행하지 않았구나.
아, 봤을 거예요.
이걸 봤어야지.
<laughs> 아마도 봤을 거야. 기억 못하는 걸 거야.
내 거 안 봤다 이거지? <laughs>
아니야, 봤을 거야. 교관님, 상인이 왔습니다.
내가 아까 구해둔 토끼발로 상인한테 말을 걸어봐.
안녕하세요.
진짜 말을 걸지 말고요. <laughs> 거기서 좋은 자루를 굴러주면 돼.
<laughs> 응. 오, 늑대 가죽 달래요, 교관님. 늑대 가죽도 줘도 되나요?
총으로 바꾸면 될라나?
그러면 낚싯대.
아니, 총으로 바꿔야 된다고!
<laughs> 짜잔!
이걸 진짜 고르네.
멋진 낚싯대. 우후! 오, 오!
그다음 기다리면 낚시하는 거 멋지게 찍어줘야지.
오! 아이, 감사합니다, 교관님.
시네마틱 카메라로 이렇게 멀리서 와가지고. 자, 우리 모빙이 낚시하고 싶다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교관님.
따라다라단 따단.
오! 여기 약간 그 교육이 아니라 약간 캠프 온 것 같아요. 이거 오징어? 이거 지금 교관님 닮은 것 같아요.
<laughs> 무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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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laughs> 반으로 갈라지는 경험을 해볼래?
<laughs> 아니, 아니, 아니.
<laughs>
MB. 됐다. 교관님 이거 큰일 났습니다. 설치가 안 됩니다.
잠깐만, 우리 모닥불이 너무 좁아서 그런가?
그런 것 같습니다.
놔줘, 놔줘, 놔줘. 컨텐츠 크리에이터라 난 설치할 수 있다.
감사합니다, 교관님.
모빙이가 설치한 걸로 쳐주겠다.
<laughs> 감사합니다, 교관님. <laughs> 완성!
자동 음식기 완성.
우!
우! 아!
와!
한대 맞았어, 맞았어.
<laughs>
자, 번개 칠 때는 뭘 설치해야 돼, 모빙아? 번개 칠 때 빨리 설치해야 되는 거 하나 있잖아.
번개 칠 때 말입니다. 태양 다이얼.
번개 칠 때 빨리.
뭐가 좋을까?
아니야, 아니야, 태양 다이얼 왜 설치해? 더 내려.
레이더?
토치 옆에 있는 거.
번개 지팡이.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빠라바, 번개 지팡이. 우!
우!
교관님 비가 그쳤습니다.
빨리 설치했어야지. 빨리 설치했어야지. 의미가 없게 돼버렸잖아.
<laughs> 아이, 다음에 쓸 일 있겠죠. <laughs>
오케이, 자, 챕터 2까지 완료됐어. 이제 챕터 3가 사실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챕터 3가 바로 뭐냐면 아이 구출하기.
아이 구출하기 빠밤.
그래서 아이를 구출하러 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아까 그 창, 권총.
창. 저 주세요.
여기
감사합니다. <laughs> 오, 감사합니다.
빠른 진행을 위해 내가 챙겨왔다. 원래 상자 열면 나오는 거니까 이 정도는 나중에 할 수 있겠지?
오, 그럼요. 할 수 있습니다. 오, 늑대 짱 많아. 오, 똑똑 실례합니다.
하나씩 빼면서
강아지 이리 온. 포피, 포피, 포피.
하나씩 빼고 있네. 커피. 오케이. 그래도 한 대도 안 맞았는데? 너무 잘하는데?
우! 이게 접니다, 교관님.
역시 창인가?
그럼요.
오, 맘에 들어.
우후! 저 좀 잘합니다.
그러게 잘하는데. 오, 됐다 됐다 됐다.
잘했다, 잘했다.
괜찮아 괜찮아. 그 정도면 잘했다 잘했다.
됐다, 됐다, 됐다.
자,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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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후!
한 대도 안 맞고 있어.
우! 와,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한 대도 안 맞았어.
아!
그거야.
이게 나야. 좀 빠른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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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좀 빠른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좀 빠른데? 좀 빠른데?
오, 잘하는데. 야, 한 대도 안 맞았어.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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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한 대도 안 맞았어.
너 뭐야? 너 뭐야?
그거야 그거야.
너 뭐야? 와! 넌 뭐야? 넌 또 뭐야?
뭐야, 몸이 각성했어.
넌 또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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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진짜 한 대도 안 맞았어. 뭐야.
우후!
<laughs>
와! 연달아 세 마리나? 에헤. 잠깐만, 두 마리는 좀.
에헴. 그리고 빠지면서 빠지면서 그렇지. 빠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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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나 잘해! 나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나 왜 이렇게 잘해?
뒤로 쭉쭉쭉쭉쭉.
왜 이렇게 잘해?
그 거리 조절 뭐야? 거리 조절 뭐야?
왜 이렇게, 뭐야!
거리 조절 뭐야? 뭐야, 고수 뭐야?
<laughs> 뭐야!
고수 뭐야? 고수 뭐야? 고야.
나 잘한다. 나 잘한다.
알려주면 잘하는 거냐고.
오, 나 몰라서 그랬지 잘할지도. 에헴.
자, 오늘 본 교관의 99밤 강의 어땠나?
교관님의 운이 나빴지만 실력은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자꾸 <laughs> 아무튼 이제 댓글에도 아까 얘들아 봤지?
<laughs>
한 대도 안 맞고 늑대랑 알파 늑대 다 잡는 거. 이제 모빙이 실력 많이 늘었으니까 댓글에 이쁜 말 많이 써주고.
많이 응원해줘.
오케이, 끝.